자, 이 영상인데요. 어, 이렇게 옆에 새로 만든 주택도 보이고 농사를 또 짓고 있는 흔적이 있네요. 경매스쿨 현미경의 여미입니다.
지호입니다.
치우님, 요번에 우리 현미경 투자반 회원분 중에 한 분이 지목이 묘지 있는 곳을 낙찰받았다면서요?
음, 묘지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묘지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묘지라고 보기에도 조금 뭐 하지만 어찌됐건 지목이 묘지니까 묘지 땅을 받은 거지.
음, 음, 음. 어떤 땅인지 한번 화면을 볼까요? 자, 이 땅인데요. 소재지는 충청북도 음성군 음성읍 초천리에 위치한 묘지고요. 지목이 묘지네요. 지목이 묘지이고 평수는 이백구십이 평 정도 됩니다.
여기는 유튜브에서도 소개를 한번 했었는데 지목이 묘지인데 묘지가 없어.
음.
그러면 과연 이것을 묘지로 봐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.
음.
실제로 이 낙찰자가 여기에 가서 영상을 찍어온 것을 보니까 묘지라기 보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.
음. 음. 그 영상을 한번 그러면 볼까요?
음.
자, 이 영상인데요. 어, 이렇게 옆에 새로 만든 주택도 보이고 농사를 또 짓고 있는 흔적이 있네요.
그렇지. 저걸 농사로 짓고 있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러더라도 어찌됐건 현재 농사 짓고 있는 부분이 좀 있으니까.
음,
하지만 실질적인 묘지는 없다라는 거.
음,
그리고 토지를 대지처럼 쓰려고 다 준비를 했어.
그렇군요. 사진도 찍어 놓은 게 있는데 한번 볼까요?
사실상 저런 땅에 농사를 짓는다는 건 말이 안 돼.
음,
이거는 다 건축물을 지려고 미리 복토를 해서 다 땅을 올려놓은 거야.
네, 이렇게 보강토를 가지고 이렇게 벽을 쌓아놨네요. 축-, 축대를 쌓아놨네요.
음.
음, 음, 그렇네요.
여기도 벌써 측량이 다 끝난 상황이야.
여기 측량 말뚝이 하나 있고요.
음.
음, 이렇게 밭에도 이렇게 측량 말뚝을 해놨네요.
그렇지.
네, 이렇게 보강토 쌓아놓고.
야, 이것만 봐더라도 이 땅에 누가 여기다가 묘지 쓰려고 누가 저런 짓을 해.
그렇죠. 여기 지금 이 제시의 건물이 있는 이 부분이 이제 낙찰받는 그 토지잖아요. 그죠?
음. 그러니까 이제 저 땅은 무조건 건축물이 들어선다라고 보면 돼.
네. 이렇게 또 제시의 건물이 하나 있어요.
뭐 저런 것을 제슈의 건물이라고까지 하면 내가 어떻게 말은 못하겠지만 그냥 <laughs> 저 땅의 이해관계인이 저것을 만들어 놨겠거니 이렇게 생각하면 더 편하겠지. 저 제시의 건물 옆에 바로 옆에 조그만하게 나와 있는 게 저 관정인데 어떤 땅이든 물을 나올 수 있게끔 만든다는 것은 굉장한 이점이야.
그렇죠? 음, 요거, 요거죠. 음, 음.
아마 이 건물이 여기 관정에서 뽑아온 물을 보관하는 물탱크실이지 않을까 싶어요.
저 관정도 등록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.
어, 관, 관정을 등록 안 했으면 낙찰자가 이제 가서 등록을 하면 되겠네요.
그렇지. 낙찰자가 등록만 하면 저 관정은 사실상 내 것이 되는 거니까.
음. 낙찰자 소유, 낙찰자 소유가 되는 거죠.
음,
이게, 이게 관정인 거잖아요. 네.
음, 그렇지.
이렇게 이쪽 이제 이쪽에 측량된 말뚝 뒤쪽으로 여기가 이제 낙찰받은 땅이 되는 거죠.
뭐 어찌됐건 저 땅을 묘지라고 볼 수는 없고 대지 가격에 환산해서 금액이 책정될 텐데 이거 낙찰받은 가격이 얼마 되질 않아.
음. 음.
낙찰자가 이거 금액을 천팔백만 원을 쓰니 천구백만 원을 쓰니 했는데 이 상황에서 일, 이백만 원 별 의미가 없다고 해가지고 그냥 이천만 원을 넘기라고 했는데 나는 이것이 그렇게 나쁘다라고 보질 않아.
네. 그렇죠.
또 주변 여건을 보면 다 지목이 또 묘지야.
어, 지도를 한번 볼까요? 어휴, 그러네요. 다 묘지예요. 이렇게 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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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묘. 근데 이상하게도
근데 이 묘지가 너무 반듯해.
그러니까요. 이렇게 또 가운데 길까지 만들어 놓고 반듯하게 이렇게 분할을 해놨어요.
밑으로 내리면 또 마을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가 마을 초입이야.
그러네요. 한번 sky view로 보면 여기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 이제 요 부분이 지금 이렇게 네, 분묘로 쪼개놓은 그런 땅이네요.
새로 형성된 길이 있다 보니까. 그러니까 어찌됐건 저쪽은 다 전원주택이라든지 뭐 어떤 식으로 건축물이 들어설 것 같아.
음, 그렇겠네요.
그렇게 금액적으로 크게 부담되는 돈이 아니니까 저런 거는 그냥 시간을 버틴다?
음,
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어찌됐건 집이 됐건 공장이 됐건 창고가 됐건 뭐든 들어설 것 같아.
그렇죠. 여기가 맹지이긴 하더라도 면적이 꽤 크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나중에 쓸 수 있는 땅이 될 것 같습니다.
사실상에 보면 길이 이렇게 나와 있다고는 하지만 이쪽으로 이렇게 구거도 있고 물론 단차는 있겠지만 길을 내려고만 하면 얼마든지 낼 수는 있을 것 같아.
그렇죠. 그렇죠. 음,
그래서 건축물을 세운다라든지 아니면 누구나 다 그런 생각을 하겠지만 현장 가면 다 그런 생각을 하겠지만 그러더라도 조금 길게 보고 버텨야 되는 땅이 이런 땅이 아닌가 싶어.
음, 그렇죠.
지목만 묘지지 사실은 대지야.
음,
뭐 묘지 땅 받았으니까 또 여기에 묘지를 세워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뭐 대지라고 해서 다 집을 지어야 되나?
음, 그렇죠.
그런 건 아니잖아 또.
또 우리가 그 묘지 지목만의 또 장점이 있잖아요.
이 묘지 지목만의 장점은 사실상 잡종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대지보다도 더 비쌀 수가 있어.
음, 음, 그렇죠.
왜 그러냐면 지목을 바꿀 때 전용료라는 것을 내는데 이 묘지는 전용료를 내질 않아.
음, 그렇죠.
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이 정도 금액에 여기를 낙찰 받았다?
음.
뭐 조상의 묘를 잘 써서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어.
낙찰자가 조상의 묘를 잘 써서 묘지 지목을 낙찰받았다.
꼭 그렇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찌됐건은 운이 좋았던 것 같아.
<laughs> 음.
뭐 저는 단독 낙찰 받았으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거에 대한 가치를 그렇게 크게 보지 않은 거 아닌가요?
음.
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단독 낙찰이다 단독 낙찰이 아니다 이런 것은 조금만 경매를 해보면 별 의미 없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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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리고 제가 우리 현미경 회원들 낙찰받은 것들을 보면 반 이상은 단독 낙찰이 많아요.
단독 낙찰을 받았다라고 해서 서운할 필요도 없고, 단독 낙찰을 받았다라고 하더라도 출구 전략이 확실하면 얼마든지 수익을 뽑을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것은 크게 개의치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네.
그렇죠. 음. 그렇죠. 음. 음. 저도 한 다섯 건을 낙찰받으면 한 세 건 이상은 단독 낙찰을 되는 것 같아요.
그것은 너무나 수익에 높은 가치를 두기 때문에 단독 낙찰을 받는 거고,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독 낙찰을 받으면 별로 좋아하진 않지.
<laughs> 네. 네. 음.
어찌됐건 이 묘지에 집을 지을 수 있을까?
음.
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저는 있다고 봅니다.
음. 음.
물론 농지로 만들어 놓은 것이 조금 오래돼서 사실상 낙찰받고 농취증도 필요했다고 해.
네네. 그렇죠.
그런데 이 농취증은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그냥 농사지은 흔적이 있으니까 농취증을 받아 놓으려고 하는 것 뿐이지, 이 농취증 가지고 농사를 짓네 안 짓네 이런 것을 따지려고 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.
음. 그렇죠. 그렇죠. 왜냐면 뭐 지목 불문하고 경작한 사실이 삼 년 이상 있으면 농지법상 농지로 보기 때문에 그 담당 지자체에서도 농취증이 필요로 하다고 이렇게 회신이 온 것뿐이지, 여기 농취증을 제출하고 이 묘지를 취득한 이후에는 농사를 짓든 말든 상관이 없다는 거잖아요.
사실상에 계속해서 추적 관찰하기에는 지자체도 그렇게 <laughs> 인력이 풍부하지 않아.
<laughs> 그렇죠.
아무튼 시간을 두고 이 물건도 지켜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
주변 여건이 어떻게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제가 보는 입장에서 그래도 건축물은 올라갈 것 같습니다.
음, 음.
그렇지 않으면 저 가운데 새로 난 길이 필요가 없잖아.
그렇죠. 네. 자, 오늘은 우리 현미경 투자반 회원분이 낙찰받은 이 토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우리 지금 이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께서도 어, 지목이 묘지인 땅을 보면 한 번 더 생각을 하셔가지고, 어, 물건을 보시면 좋은 출구 전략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 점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
묘지는 묘지만 없으면, 아니면 묘지만 없애면 다른 지목으로 얼마든지 변경이 가능하다라는 거 꼭 잊지 마셨으면 합니다.
음, 그렇죠. 음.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